동지 여러분, 두렵습니까? 문재인 독재 정권 5년 동안 싸웠어요. 7년 동안 아스팔트에서 정의를 부셨습니다. 동지 여러분, 두려워 마십시오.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자, 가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전 세계에서 50만 당원이 당가를 부를 수 있는 유일한 정당, 5만 3천 명의 정의당보다도 5배가 많은 책임당원이 정부 보조금 없이 당비로 운영되는 유일한 정당. 그런데 7년 동안 부패하지 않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굴종하지 않고 국민의힘 그러한 정치인들 같이 무능하고 무책임한 그러한 정당이 아닙니다. 우리는 불의가 권력을 쥐고 정의인 양 행세하면은 당당히 일어나서 그 불의와 싸워야 되는 그러한 역사적 책무를 가진 정당, 그것이 위대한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이 무능한 정치꾼들한테 완전히 에워싸였어요. 개혁하자, 혁신하자, 인요한 혁신위가 중진들 이선 후퇴하고 특히 윤핵관, 국민밉상 장제원, 권성동 정계 은퇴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무도 말을 안 듣습니다. 7년 전에 죄 없는 현직 대통령 등 뒤에다가 거짓 선동 조작 음모에 속아서 칼 꽂은 자들이 또다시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하늘같이 떠받든다는 충신이라 얘기했던 장제원은 정계를 은퇴하라! 윤석열 정권의 성공을 위해서 도다리같이 엎드려 있는 권성동도 정계를 은퇴하라! 이제 20년 가까이 국회의원 했으면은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관료생활 30년 하다가 이제 국회로 다시 20년 해먹고도 국회의원 더 하겠다는 그러한 무능한 중진 중에서도 능력 있는 사람은 남아도 되는데 무능한 중진들 정계를 은퇴하라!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이루 말할 수 없는 부패 스캔들, 부패 의혹, 지금 방탄국회, 방탄민주당 한다고 난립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의 과제, 이 시대의 과제는 30년 동안 썩을 대로 썩어 빠진 386 운동권들을 몰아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재명이가 썩었으니까 386 운동권을 어떻게 몰아냅니까? 국민들이 보고 있잖아요. 제발 이제 운동권, 운동권 얘기하지 마라. 저도 대학 다닐 때 돌깨나 던진 사람이에요. 외대 출신들은 저를 다 압니다. 그런데 저렇게 돈 처먹고도 뻣뻣하게 얘기하는 송영길을 중심으로 한 386 운동권들은 다음 총선에서 완전히 몰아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부패하고 썩은 386 운동권들을 퇴출하자!
여소야대라도 이재명만 없으면은 저렇게 국민 무시하고 서민 무시하고 민심에 동떨어진 야당 민주당의 국회 독재는 없는 겁니다. 예산 통과 안 해주면은 그 직격탄은 서민들이 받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말로만 떠드는 좌파들, DJ 선생부터 시작해서 말로만 서민 서민 하던 민주당, 이제는 서민들이 그들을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역 감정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생활을, 여러분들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를 누가 짊어지고 여러분과 같이 할 수 있는가, 여기에 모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또 동떨어진 선전선동에 지역 감정에 빨간색 찍고 파란색 찍는데 가면은 22대 국회는 21대보다도 더 최악의 국회, 그렇게 가면은 국회의원들이 대놓고 여러분들을 무시합니다. 문재인이가 청년들의 신분 상승 사다리를 잘랐듯이 여러분들은 또다시 개돼지 같은 권력자들, 개돼지같이 한 정도 안 되는 껍데기 정치인들한테 지배당하는 그러한 나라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의 권리, 우리 국민의 삶, 우리 서민의 권리 우리가 되찾읍시다. 우리 공화당 7년 동안 돈 문제 있는 거 보셨어요? 우리 공화당 7년 동안 한 번이라도 권력에 굴종하는 거 보셨습니까? 우리 공화당 7년 동안 진실과 정의에 벗어난 행동 한 번이라도 보셨습니까? 7년 동안 언론방송이 정의당보다도 5배가 큰 우리 공화당을, 50만 당원인 우리 공화당을 꽁꽁 감추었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거기에 속지 않았어요. 제가 전국을 가장 많이 다니는데 가는 곳마다 살아있는 국민을 봅니다. 가는 곳마다 정의로운 국민을 봅니다. 가는 곳마다 진실된 국민을 저는 직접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옳았지 않습니까? 탄핵한 놈들이 옳았습니까? 이재명 방탄하는 놈들이 옳았습니까? 국민을 20년 퇴보시킨 문재인이 옳았습니까? 잘못된 불의와 거짓과 선동과 싸웠던 우리 공화당이 옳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는 그날이 올 겁니다, 여러분.
울지 맙시다. 제가 연설을 열심히 하는데 왜 웁니까? 7년 동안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이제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국민들이, 자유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7년 동안 많은 정당들이 세웠다 무너졌는데 왜 저 우리 공화당은 저렇게 갈수록 당원이 많아지는가? 어제도 당원이 20명 가까이 입당을 했습니다. 그건 뭐냐? 7년을 지켜봤는데 부패에 연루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이익에 매이지 않고 오로지 국민만을, 그것도 가진 자들, 권력 가진 자들이 아니라 가지지 못한 약자 서민에 서서 있는 유일한 정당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국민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또 국회의원들 뽑아놓고 내 삶과 전혀 다른 저것들끼리 싸우는 국회가 아니라 정말 가지지 못한 자의 편에 서서 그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면서 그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고 그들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러한 정당과 정치인, 그것이 바로 정치개혁이고 정당개혁이고 정치인개혁 아닙니까? 태극기 혁명의 정신을 받들어서 정치개혁 이룩하자! 힘드네요. 여러분, 오늘 종로 3가까지 행진하니까 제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 행진할 때 날도 그렇게 춥지 않으니까, 야, 우리 공화당이 역시 7년 동안 오늘이 몇 차? 253차 태극기 집회입니다. 당당하게 국민들한테 알립시다. 대한민국은 우리 공화당 같이 깨끗한 정당, 용기 있는 정당, 그러면서도 국민의 바닷속에 풍덩 들어가서 국민의 민심을 챙기는 정당, 가진 자가 아닌 약자의 편에 서 있는 그 정당의 모습을 다시 한 번 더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